어떤 삶이 바른 삶인가? 예나 지금이나 인생의 큰 물음 중에 하나다. 좋은 책은 그 삶의 기준을 잡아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이창경 작가의 함께 걷는 책의 숲에 쓰여 있더군요. 정말 요즘은 책을 가까이 하기보다 미디어에 더 많은 시간을 쏟는 것 같아 반성을 하게 되는데요. 이 늦은 가을에 책 한 권을 들고 캠핑 가서 쉼을 가져야겠다는 생각을 해보며 시민 라디오 시작합니다. 저는 모디 스튜디오의 우리 동네 디제이 셀린입니다. 오늘 제 옆에 오늘의 나의 안동 일기 주인공을 소개해 주실 써냐님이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써냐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안동 속 안동인의 코너 나의 안동 일기 주인공이 궁금한데요. 누구실까요?
네, 오늘 나의 안동일기의 주인공은 할매 보리밥이라는 제목으로 김경선님이 글을 보내주셨어요.
오, 할매보리밥 너무 궁금한데요. 그럼 사연을 읽어주시겠어요?
아, 네네. 제목, 할매 보리밥, 김경선. 지인이 할매 보리밥집을 다녀왔다는 말을 듣고 이 집 생각이 다시 났다. 아하, 그 집. 그동안 까마득히 잊고 있었다. 잊지 않고 있었더라면 수도 없이 더 갔을 집이다. 며칠 뒤 등산을 한 후 아는 언니와 함께 그 집에 들렀다. 할매 보리밥집은 북문 교차로에 있는 건물 이 층에 있다. 세로로 쓰여있는 상호가 낡아서 퍼뜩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계단에는 시퍼렁 청달린 무를 비롯해서 음식의 재료가 되는 채소들이 군데군데 쌓여 있다. 이 집 살림의 규모를 말해주는 듯하다. 피부가 고운 할머니의 약간 높은 음성의 친절한 말투를 들으면서 먹는 밥은 그야말로 기분을 편하게 한다. 푹 퍼진 보리밥, 된장찌개, 배추잎과 무를 콩가루에 묻혀서 끓인 국, 그리고 제철 채소로 무친 나무들이 줄을 이루었다. 할머니는 계속 겨 갖다 드시소, 맛있게 드시세 하신다. 이렇게 어떻게 많은 재료에 이런 반찬 채소 무침을 해내시는지 그 열정이 놀랍기만 하다. 더 놀라운 건 음식값이다. 단돈 사천 원에 이런 음식을 먹을 수 있다니. 그 가격이 놀라 여쭤보니 이곳은 주차도 힘들고 셀프로 하고 커피도 없고 찾기도 힘들어서 싸게 하신다며 많이 팔면 남는다고 덧붙이신다. 다음날 점심때 다시 그 집에 갔다. 이번에는 그릇들을 챙겨갔다. 삼 인분을 시켰는데 넘치도록 양이 많다. 엄마가 계신 친정으로 내달았다.
마침 배가 고파 성급히 갖은 나물을 넣고 구수한 된장물을 넣어 비볐다. 역시나 숟가락을 넣을 수가 없다. 엄마에게 이 음식 하시는 분이 나이가 칠십구 세 할매라고 강조했다. 엄마왈, 그 나이에 어째 이래 할꼬 참 희한타에이 하신다. 무엇이 행복일꼬 묻는다면 이렇게 말하리라. 어느 작가의 말을 빌어서 내 식의 표현을 해본다. 들어가서 잠잘 곳이 있고, 삼시세끼 밥을 먹을 수 있고, 실어다 나를 자가용이 있고, 운전을 할 줄 알고, 지인들을 꾸준히 만나고, 여행 계획을 짜고, 그런대로 건강함을 유지하고 있는 현 상황이 행복이다. 할머니 또한 이 가게를 운영할 때는 생계 유지의 이유도 있었겠지만 당신이 평생 이 장소에서 함께한 식객들이 가족이 되고 동무도 되었을 것이다. 보는 이마다 만족한 표정으로 잘 먹었습니다 하고 인사하고 착한 가격에 또 한번 감격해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행복이 아니셨을까요? 구수한 정으로 사람을 끄는 묘한 곳, 이 할매 보리밥집을 앞으로도 자주 드나들 것 같다. 가서도 먹고 포장해 가서도 먹고 말이다. 지인들을 데리고 가서 내 집처럼 편하게 앉아 너스레를 떨며 쓱싹쓱싹 비벼서 맛나게 먹으리라. 할매가 건강하셔서 오래오래 맛있는 보리밥을 먹었으면 참 좋겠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아, 네. 구수한 할매 보리밥 집 잘 들었습니까? 저도 이 집에 가봤는데요. 할머니가 손님에게
어, 손님이 직접 거슬러 가고 또 음식도 셀프로 내가 가서 먹을 양만큼 갖다가 먹고 이러는 게 참 좋았던 것 같았어요.
음, 아, 요즘 시대에 맞게 셀프로 하는 것 같네요. 그 할머니 집도요. 오늘 저녁에는 푸근하고 인정 넘치는 할매 보리밥집에 한번 들려봐야겠다는 생각을
그냥 외갓집에 가서 밥 먹는 것처럼 편안하게 먹는 그런 할매 보리밥집이어갖고
음, 여기 글귀에서 뭐 행복이란 단어가 나왔었는데 행복은 아주 사소한 것부터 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꼭 뭘 이루어야지만 행복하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작은 것에서, 소소한 것에서 그런 게 행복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아, 맞아요. 오늘의 나의 안동일기 김경선님의 할매 보리밥을 들었습니다.
다음에 또 제가 다른 분의 사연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